잘 잤어? <laughs> 얼마큼 잘 잤어? 한숨.
응. 오. 그래가지고 그렇게 됐니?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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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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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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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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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. 음. <laughs> 아유.
잘 잤어? 잘 잤어요? 뭐 보는 거야? <laughs> 오징어다, 오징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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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음.
빨아먹지 마.
우리 애기 어린이날 선물이야.
이게 뭐야?
이게 주먹고기 먹을 때 하는 건데 이렇게 손목에 끼워주고 <laughs> 잡아. <laughs> 잡고 먹어. 이제 주먹고기 먹으려고 할 때 이게 먼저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씹는 거야. 애기, 아이 예뻐. 어때? 너의 첫 선물이 어때? 어린이날 첫 선물이 어때? 한번 입에 넣어봐요. 졸리면 자면 되지. 왜 울어? 졸리면 눈물도 안 나면서. 우리 애기 눈물도 안 나면서 가짜 울음 울고 있는 우리 애기, 우리 잠투정쟁이, 우리 잠투정쟁이. 이리 와. 어이구 정말.
우리 좀, 아야. <laughs> 아이고, 그런 일이 있었어. 그런 일이 있었니? 그래가지고 그렇게 되고, 이래가지고 이렇게 됐니? 어이구, 어깨가 결리니? 어깨가 아이고, 4번 결렸니? 2번 결리니? 아이고, 주먹고기는 무슨 맛이니? 주먹고기.
먹어보래요.
주먹고기 안 돼. 돼. 안 돼. 돼. 에이. 오이. 오이. 에요. 오이, 어요. 어요. 아요. 에이. 어요. 어요. 어? 어요. 어요. 어이. 그 참네. 아유, 찌찌미. 이거 <laughs> 또 놀아달라고. 자기랑 놀아달라고. 평생 놀아달라고. 자기랑 평생, 평생, 평생 찌찌미하고 놀아달라고. 아유, <laughs> 그래, 그래. 그래. 그런 그 뜻이었구나. 어휴. 그래. 이제 안녕. <laughs> 아유, 어휴, 저 새끼.
짜증났어. 참을성에 한계가 오고 있어? 그래. 그래, 그래. 그래, 밥 먹자. 따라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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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흔들거릴 때 유산균이 폭! 폭, 폭, 폭! 이거로 먹을 거야.
숑! 짜란! 이거 먹자. 입이 대빨 나왔네. 아니야, 입 대빨 안 나왔어? 따라라라라. 먹어, 먹어. 삼켜, 삼켜. 아이, 다 뱉어내. 잘했어. 그래도 얼마 정도는 먹었겠지 뭐. 얼마 정도는 먹었겠지? 그러니까 됐겠지? 혹시 모르니까 조금만 더 먹을까? <laughs> 아, 그렇지. 삼킨 거지? 잘했어요. 잘했어요. 애기쭈. 어머, 여기 있네. 엄마가 여기 있잖아. 아, 좋아. 애기쭈, 애기쭈. 어머, 어머, 애기쭈가. 어머. 아, 아구 좋아. 엄마가 애기쭈랑 놀아주면 애기쭈 너무 좋아요. 응, 응. 엄마가 좋으면 아 하고 소리 질러보세요. 그렇지. <laughs> 우리 애기 말 다 알아듣네. 아빠가 미우면 아 하고 소리 질러보세요.
그렇지.
오. 엄마가 미우면 아 하고 소리 질러보세요.
소리 질러라. 그래. <laughs> 그래. 아주 잘했다.
<laughs> 너 밥 없어.
아.
<laughs> 너 밥 없어. <laughs> 엄마가 좋으면 아 하고 소리 질러보세요.
소리 질러 빨리. 네가 살 길이야.
<laughs> 알아듣는데?
빨리 소리 질러라.
너 밥 없어. 너 밥 안 줘. 너 밥 안 줘.
꼬꼬니야, 쭈아야, 엄마가 권력자다.
엄마가 좋으면 아 하고 소리 질러보세요. <laughs> 그래, 밥 줄게.
<laughs> 그래, 엄마한테 살고 싶으면 엄마한테 붙어라.
엄마가 밥 줄게. 엄마가 밥 줄게. 우리 애기가 아주 세상 살 줄 아는 애기네.
<laughs> 이제 아빠를 버렸니?
그렇지?
아, 빨아먹지 말고 뽀뽀만 해. 왜 빨아먹고 그래? 이상한 아빠다, 그치? 자, 엄마 800개 해줄게.
아빠 왔네. 아빠 왔네. 아빠 왔다. 아이고 이뻐. 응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아빠 원망한다 이제 또.
아빠가 그냥 갔네.
제 아빠 원망한다.
안 구해주고 갔네. 그래도 어쩔 수 없어. 엎드려서 좀 자. 너 머리통 너무 납작해져서 안 돼. 응? 머리통 너무 납작해져서 엄마 마음이 너무 아파. 응. 자, 엄마 이렇게 배해줄게. 알겠어.
쟤 어쩜 이렇게 이쁘게 생겼지?
으이씨, 으이씨.
아, 아깝다.
좀 쉬어. 앉아서 쉬어. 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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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켰어? 응. 응. 이렇게 사려. 이렇게 밀려 올라갔지, 눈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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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엎드려서 자면 너 소화기관 발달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그리고 머리통도 예뻐진대. 물론 네가 납작한 머리통으로 살겠다고 하면 또 그렇게 둬야겠지만 그래도 엄마는 최대한 노력해보는 게 엄마의 역할이 아니겠어? 침 뱉지 말고. 난 그래도 네가 볼록하고 동그란 뒤통수를 가지고 살았으면 좋겠어서 그렇게 하는 거야.
싫어.
아휴. 그럼 엄마랑 진지하게 정말 대화를 해보자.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? 응? 왜 이렇게 빵긋빵긋 웃고 있을까?
시원하지. 몸을 약간 이렇게 좋더라.
엄마 보는 거야. 엄마 보는 거야. 엄마 보는 거야. 그랬구나. <gasps> 오늘 그래서 힘들었어? 그랬어? 어제 다 됐어? 더 말해. 더 서운한 게 있었으면 더 얘기해봐.